여왕을 이쪽으로 내려놓겠습니다. 어디 갔어? 여왕을 일로 내려놓겠습니다. 네, 됐죠? 이렇게 내려놓고요. 일로 들어갔죠? 네, 요거를 가운데다가 순장을 여기 가운데다가 잘 넣어야 됩니다. 가운데다가 넣고요. 안녕하세요. 산골 자농부입니다. 예, 오늘은요, 어, 내금날은 아니고 이제, 에, 내금은 아직 한 삼, 사 일 더 있다가 전체 내금을 할 이제 예정이고요. 오늘은 어제 이제 저녁에 공장 순찰을 한 바퀴 돌면서 보니까 저녁에 한 여덟 시쯤에요. 어, 공장을 순찰하면서 봤는데, 예, 소문 앞에 상당히 벌들이 많이 이렇게 몰려서 어, 더위를 식히고 있었어요. 집에 이제 못 들어가고 있는 벌들이죠. 예, 소문 앞에 벌들이, 이 벌통 앞에 벌이 많이 뭉쳐 있다는 것은 집이 안에가 이제 좁다는 얘기죠. 좁다는 얘기. 그래서 보통 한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뭐 어떤 벌은 일곱 장까지도 있지만은, 예, 너무 많이 벌을 이렇게 놔둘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네 장 벌만 넘으면 예비장을 뒤에다 한, 한두 장을 또 끼워 놓거든요. 그러면 벌이 꽉 차면 거의 이런 벌들이 여섯 장 이상 벌이 되는 거예요. 밖에까지 붙어 있고. 예, 요즘 신왕들은, 신왕들은 산란을 잘 합니다. 먹이 주고 잘 돌보면, 먹이만 안 떨어뜨리면, 지금 무밀기이기 때문에 먹이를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먹이를 떨어뜨리면 벌들이 이 오랫동안 떨어뜨리면 벌들이 나가버려요. 오히려 지들이. 예, 벌이 숫자도 줄고 많이 그렇습니다. 도봉도 많이 일어나고요. 그러니까 도봉 안 일어나게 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그 다음에 먹이를 떨어뜨리지 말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이 뒷장에다, 격리판 뒷장에 뒤, 뒤쪽으로 예비장을 요즘 여름에는요, 지금 산란을 좀 잘 하는 편이기 때문에, 예, 여왕들이, 신왕들이요. 그렇기 때문에 뒷장에 예비장을 한두 장씩 꼭 넣어 놓으세요. 뭐 두세 장, 그 세력 센 건 두세 장 넣어놔도 되고요. 이렇게, 예, 내금을 그렇게 해놓으면 내금도 좀 또 여유 있게 천천히 봐도 됩니다. 내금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내가 순찰을 하면서 이렇게 벽돌을 저는 이렇게 합니다. 벽돌을 용, 여왕 없는 거 이렇게 세워 놓고요. 그 다음에 또 벌이 많은 거는 이렇게 뭐 분봉을 한다든가 갈라 놓을 거는 앞쪽으로 이렇게 앞에 거를 이렇게 이렇게 있던 것을 이쪽으로 이렇게, 예, 세로다지로 이렇게 세워요. 이렇게 놔놔요. 이렇게 놨다가 표시를 해 놓는 거죠. 아, 이렇게 놨다가, 아, 시간 날 때 분봉을 시키던 증소를 해주던 이제 다시 요것만 이제 관리를 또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전체적으로 다 보면서 볼 때 증소를 한다든가 분봉을 한다든가 할 필요 없이 이렇게 놨다 하면은 우선순위로 해주는 거지, 얘들을요. 이렇게 하면은 벌 관리 아주 쉽습니다. 쉽고, 제가 지금 이렇게 해놓은 통이 지금 한 전체 봉장이 한 사오십 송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분봉을 하면은 마지막 분봉입니다. 저희는 마지막 분봉이고요. 어, 물론 뭐 팔월 달에 가서 써리배라고 그러긴 하는데 늦게 한다는 거죠. 이제 그때 가서 분봉하는 것도 되, 될 수가 있어요. 분봉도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늦을수록, 분봉은 늦을수록 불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봉판 장수를, 벌 세력을 자꾸 많이 해가지고 뛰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보면은 뭐 한 네다섯 장 벌 같은데 예비장까지 하면 여섯 장, 일곱 장 벌도 될 수가 있어요. 열어보면 알겠지만은. 그러면 이걸 가지고 제가 지금 마지막 분봉을 하려고 그래요. 마지막 분봉. 마지막 분봉을 아예 세력을 반으로 쪼개는 거죠. 세 장씩 세 장씩 쉽게 얘기해서 세 장씩 세 장씩 쪼개고, 여왕이 있는 거를, 여왕이 있는 거를 여기다 두면 안 돼요. 원통은 요 앞쪽으로 옮길 겁니다. 요 앞쪽으로. 앞쪽으로 옮기고 새로 한 통을 여기다 놓을 겁니다. 그래야 역봉들이 돌아오면은 분봉에 상당히 그, 저, 온도 유지에 상당히 좋고, 예, 굉장히 그, 그리고 일주일 전에 거 충장이 있어야 돼요. 충이 있어야 돼요. 충. 예, 지금 산란을 해가 봉판만 있으면 안 되고 충이 있어야 얘네들이, 아, 여왕 없는 건 알고 바로 왕대를 답니다. 그러면 일주일 지난 뒤에 팔 일에서 십 일 사이에, 예, 왕대 하나만 두고 충실한 거 하나만 두고 띄어내면 자연스럽게 분봉이 됩니다. 아, 지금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아, 먹이에 아주 신경을 써야 돼요. 먹이 충분히 먹이 있게 만들고 해서, 예, 오늘은 마지막 분봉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예, 벌 많은 거를 골라 가지고, 예, 세력 좋은 걸 골라서 마지막 분봉. 그래서 요 앞에다가 또 도봉 날까봐, 도봉, 벌이 많아서 도봉 날까봐 낮에는 또 이걸로 막아놨었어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이 통은 아직도 비닐을, 비닐을 아직도 그냥 뒀네요. 비닐 이제 완전 제거해도 되고요.
요거는 만포골드 넣어준 거고, 화분떡도 넣어줬는데 조금 남았네요. 에, 내장에다가 예비장 여기 하나 더 있고 요, 여기도 있고. 아, 그런데 뒤에 벌들이 조금 있긴 있네요. 복잡하게 하네. 이런 거는 충장이 있으면 두 통으로 세 장씩 갈라도 됩니다. 아이고, 덧집을 지어가지고요. 이쪽에도, 아이고, 이 안에도 덧집을 지어가지고 이런 거는 좀 제거시키는 게 좋습니다. 덧집을 이쪽, 저쪽에 짓, 짓는 거는 제거시키고, 아, 오늘도 이제 서서히 날이 더워집니다. 더워지면 벌 보는 것도 힘들죠. 아, 봉사우나입니다. 완전히 봉사우나입니다. 봉사우나. 한번 볼까요? 여왕을 일단 찾아가지고 골라내야 됩니다. 아유, 역시 좋죠. 봉판이. 봉판 상당히 좋고, 이제 밑에 이렇게 덧집을 짓, 짓는다는 것은 얘들이 자리가 없다는 거예요. 자리가. 뒤쪽에 예비장 넣어준 걸 이제 앞쪽으로 당겨야 되겠죠. 자, 이제 이걸 딱 봐서 축장 있으면 바로 갈를 겁니다. 반반씩이요. 그런데 여왕을 찾아야 돼요. 자, 먹이도 보고요. 먹이도 조금밖에 없네요, 여기는. 자, 이것도요. 봉판이고요. 봉판이고요. 여왕이 아직 안 보입니다. 일단 여왕을 찾아서 따로 분리를 시켜야 됩니다. 여왕을 저쪽으로, 예, 준비한 통으로 옮길, 옮길 겁니다. 찾아서.
여왕이 안 보여요. 여기도 아, 먹이가 먹이를 줄 때가 됐네요. 사양액을. 먹이가 없습니다. 여왕이, 아, 여기 요게 충장이네요. 충장이고 요걸 두고 쭉 하고 여왕이 이쪽으로 넘어갔을 것 같아요. 뒤에 예비장으로. 요것도 안쪽으로 이제 넣어줘야 됩니다. 일단 여왕을 찾아서, 여왕이 아직 안 보여요. 맨 뒤로 넘어갔나 한번 볼게요. 아, 여왕이 안 보이네. 예역벌이 있다 그래도 지금 뭐 다섯 장벌은 충분하겠네요. 다섯 장벌. 다시 여왕을 찾아보겠습니다. 여왕을, 여왕을 찾아야 되니까요. 일단 분봉하려면 지금 상황을 봤을 때는 여왕이 이쪽 뒤쪽에 있는 게 맞습니다. 맞고 앞쪽에는 봉판이 이제 전체 봉판에서 깨어나고 있고 이쪽이 여유 공간이 좀 있기 때문에 여왕이 이 장이나 이 뒷장에 있어야 됩니다. 그게 맞는 거거든요. 순서를 보면은, 예, 산란 순서를 보면. 아, 여기 있습니다. 예, 맞죠? 제 말, 제 말씀이. 여기 겨우 찾았네요. 이제 요거는, 예, 여왕을, 아, 저쪽으로 옮길 겁니다. 옮겨 놓고, 일단 요 충장을 요쪽으로 다시 가져와야 돼요. 저거 옮겨 놓고요. 아이고. 여기 지금 여왕이 여기 있기 때문에, 요, 요, 요 봉판들을, 아, 벌들을, 봉판 두 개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이거를 여왕을 이쪽으로 내려놓겠습니다. 어디 갔어? 여왕을 일로 내려놓겠습니다. 네, 됐죠? 이렇게 내려놓고요. 일로 들어갔죠? 네, 요거를 가운데다가 순장을 여기 가운데다가 잘 넣어야 됩니다. 가운데다가 넣고요. 네, 이렇게 세 장을 마무리하고, 요거도 이렇게 세 장을 하고요. 세 장씩 이렇게 갈랐잖아요. 갈랐으면 요 벌들을 이쪽으로 좀 더 털어주고요. 털어주고, 어차피 돌아옵니다. 얘네들이 일로 많이 돌아와요. 일로 얘네들이 이쪽으로 많이 돌아올 거예요. 여왕 있는 벌을 이쪽에다 놓고, 자, 여왕 있는 벌을 일로 놓고요. 아, 우선 얘네들이 지금 먹이가 없습니다. 먹이 없어서 이 고체 사료라도 반씩 줘야 되겠네요. 지금 야, 전체적으로 줄 시기는 아니고, 예. 아, 이렇게 고체 사료라도 하나 주고요. 우선 내일 모레 또 전체적으로 사양액을 주는데, 사양액을 저희는 밤에 줍니다. 밤에. 전체적으로 줄 때는 밤에 주고요. 지금 이 벌들이 또 깨어나고 또 저쪽에서 돌아오고 하면 많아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예비장도 하나 넣어주고, 그래서 들어가라, 들어가. 이제 덮는다. 뚜껑 덮는다. 뚜껑을 덮어야 되는데 얘네들이 그냥 엄청 나오네요. 더우니까.
자, 이렇게 마무리를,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에, 여기다가 이렇게 써놨습니다. 에, 칠월 이십팔일 분봉, 이렇게 저희 마지막 분봉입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분봉에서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분봉. 근데 세 장씩 갈랐는데요. 어, 외역벌들 돌아오면 충분히 할 겁니다. 그리고 내일 내검을 해서 세력 점검을 하면 됩니다. 하고 그 다음에 혹시라도 실패를 하면요, 걱정할 거 없습니다. 그냥, 에, 여왕이 있는 통에 세력 적은 데다 그냥 합봉시키면 됩니다. 에, 저희는 그냥 합봉시키고 수시로 이렇게 띄고, 어, 이렇게 하는데, 요번에 한 사오십 통 해놓은 거 요거 마지막 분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상입니다.